네, 극중 자신의 아들에게 가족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서준과 친구가 되는 성숙이 역을 맡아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
마마를 복귀작으로 선택하게 된 어떤 이유가 있다라는 것 자체가 약간 뭐라 그럴까요? 지금 대답드리기에는 약간 모순이 있는 것 같고요. 그 정도로 저한테는 정말 큰 인연으로 다가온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지만 공백 기간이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복귀작으로 마마를 만나게 된 것 자체가 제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작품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또 한 가지는 이전에도 물론 뭐 엄마라는 역할을 하기는 했었는데 이제는 정말 제가 <laughs> 생활 속에서도 한 아이의 엄마로서 어떻게 보면 처음 맡게 된 그 작품이기도 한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서게 돼서 지금 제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연기를 지금 이렇게 해서 되나 싶을 정도로 하루하루가 좀 고민스럽고 불안함에 어떻게 나날들인데요. 그나마 제 스스로 위안을 받는 건 내가 이렇게 정말 결혼을 하고 한 아이의 엄마가 돼보니까 이런 마음만은 내가 진심으로 이렇게 느낌을 받을 수 있구나. 이런 마음만은 어떤 기교적인 면에서 연기적인 면에서는 부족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 마음의 표현만큼은 좀 진정성 있게 진심으로 표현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위안이 되더라고요. 그런 의미에서 또 저한테는 뜻깊은 작품일 것 같고요. 무엇보다도 감독님, 김상혁 감독님 처음 이 작품을 통해서 만나게 됐는데 저한테 정말 많이 많이 도움 주시고 많이 이끌어 주세요. 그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어떻게 감사한 <laughs> 은인이 될 수 있는 <laughs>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연기자분들도 스태프분들도 이렇게나 좋은 사람들을 내가 만나서 함께 할 수 있구나라는 것 자체가 요즘에는 그냥 하루하루가 그냥 고맙고 감사하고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네.